송경호 대리 십 승 일 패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야, 저는 또 역배 걸겠습니다.
네, 삼 팀 유병주 대리는 사 승 육 패, 그리고 이인규 과장 팔 승 십일 패.
일단. 일단 이게 저저프에서는 토스의 그 역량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네, 그쵸.
근데 그 토스가 조현우다?
지금 <laughs>
일단 저는 역배 걸겠습니다.
지금 <laughs> 신뢰가 <laughs> 신뢰가 지금 많이 없으신가 봐요.
<laughs> 아, 일단은 근데 잘하긴 했는데 이제 또 아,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을까.
<laughs>
근데 또 여기는 저저 레인인데 레인이 또 이인규 과장이라서 인규 과장 한번 또 믿어보겠습니다.
아, 그쵸.
아, 또 배신을 할지 <laughs> 모르겠지만 네.
<laughs> 일단 양팀 준비되시면 어, 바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clears throat> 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어, 이번에는 남북 대전 아니네요. 일단은 남북 대전 아니에요. 남북 대전 아니고 어, 일단은 열한 시 이준재 차장이, 열두 시 조현우 대리,
어. 야. 이거 아재리그끼리 한판 또 붙겠는데요?
그리고 한 시에 송영우 대리 일 팀이죠.
그쵸?
그리고 어, 프로토스네요. 이인규 과장.
야, 이러면 동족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그러면 토스의 역량이 중요한데 조현우 대 이인규 어디로 걸겠습니까?
네. 아, 제가 정, 정배에 걸긴 걸었는데 <laughs> 프로토스 나올 줄은 몰랐네요 또.
<laughs> 아, <laughs> 네. 아.
예, 한번 지켜보시죠.
아, 근데 이게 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토스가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 또 여기 협공을 갈 수도 있고, 예.
맞아요. 지금 네. 지금 자리상으로는 어, 일단 빨간 팀이 좀 더 조금 더 불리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음, 맞아.
일단
그래도 이제 한 시에서 열두 시 헬프가 여기 세 시에서 이제 열한 시 가는 것보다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여기서 모이기가 조금 더 좋거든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여기는 거의 일 대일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와, 매우 재밌게 지금, 어, 여기 또, 야,
네, 그렇죠. 야, 입구, 입구 게이트.
이 넓은 헌터에서 지금 게이트를 초전진 게이트를 합니다.
<laughs> 입구 게이트. 아, 진짜 정말 뚝심 있네요, 진짜.
네, 이, 이 하나 이제 파고 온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근데 또 앞경기 잘했거든요, 조현우 대리가.
네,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요.
네. 근데 이제 후반까지 가서도 잘했는데 그 후반을 갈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옆에 또 지금 구발업 지금 저글링이 아마 출격을 할 예정인데 이거 어떻게 막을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지금 구드론 발업을 일단은 가는 모습이고요.
네, 지금 구발이죠. 다 구발이죠.
여섯 시가 약간 가스가 늦었지만 일단 여기 two gate, 여기도 two gate.
네, two gate 구발.
아, 어, 빌드가 똑같아요 지금.
네, 지금 다 똑같아요. 지금 그러면 이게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이게 어디 쪽에 쓰리, 어? 아, 오케이, 발견했고요.
어,
어디 쪽에 이 two 칼라 쓰리 칼라로 가는지.
네. 어, 저 밑에 저글링 올라옵니다.
야, 지금 모입니다.
아, 네. 저글링 이제 다 나오기 시작하죠.
저글링 일단 모이고.
근데 얼마나 빨리 합류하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어, 저글링 안 나와요.
근데 지금 위치를 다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대로.
아, 이렇게 돼버리면 좀 싸먹힐 위험이 있는데요, 저글링이.
야, 컨트롤 하나요, 조현대리? 어?
어?
어, 컨을 합니다. 어, 이러면은 또 이 저글링 바로 반격 가거든요, 안 되면.
이러면
sunken 하나 일단은 colony는 만들어놨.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같이 가야 돼요. 이게 혼자 가게 돼버리면 결국 이 병력이 싸먹히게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쵸. sunken 만들어야죠. 그쵸. 아, 근데 여기서도 지금 난리를 치고 있는 걸 또 빈집을 털러 가는데 sunken이 있네요.
<laughs> 아, 대비를 잘했어요.
야, 이거 올 거 예상을 하고 아직 발업 안 됐죠. 이게 가스가 아까 늦었거든요.
어, 게이트, 게이트 치는 거죠.
근데 쓰리 게이트면 충분히 막습니다, 이거. 또 이인규 과장이기 때문에 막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바로, 아, 이제 됐어요. 와, 조금 늦었으면 다 먹힐 뻔했습니다.
아, 일단 저글링 계속 이게 먹히는 모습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계속 모았다가 계속 센터에 싸움을 해줘야 되거든요.
어, 셋시로 가자.
어? 네. 이인규 과장이 제 에이스니까 이 에이스 먼저 끝내자.
어?
어, 먹혀요, 먹혀요, 싸먹혀요. 지금
와, 이거 약간 당황할 만한 움직임인데요, 이거는?
열두 시도 지금 정신 없거든요.
probe로, 어, 그래도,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어, 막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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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요. 막나요?
이게 원래라면 막을 수도 있어요, 이제 쓰리 gate zealot은. 그렇죠, 이게 계속 나오거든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래서 help 오면 막아요. 이건 막, 막습니다. 이게 컨을 이 정도 또 잘 해줬기 때문에.
네,
야, 이거 많이 먹었어. 소모 많이 했고.
좋아요.
그 사이 또 열두 시, 와. 지금 아제르그끼리 또, 야, 정신 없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까 이제 세 시에서 많이 또 먹어서, 예, 빨간 팀이 확실히 물량 조금 더 많긴 해요 지금.
맞아요. 네.
와, 근데 조윤들이 컴퓨터처럼 거의 zealot을, 그쵸?
아, zealot 많아요. 아, 물량 좋은데요? <laughs>
열 마리는 좀 어, 빡빡하거든요 이거.
자, 이걸 어떻게 이제 모아서 가느냐. 아, 이게 참 관건이긴 한데 오더를 잘 내려야 돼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멀티플레이를 하면서 상대 위치를 파악하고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아니 이게 아 쪼갰어요.
아, 네, 쪼갰어요.
이거 쪼개는 거 별로 안 좋은데. 네, 그쵸. 아 본진 쌩까기 하고 어지럽게 만든 다음에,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이게 또, 또, 또 흔들려요. 또 흔들려요, 이걸.
이를 이때 지금 한시를 간다. 전수 조, 와 이때 또 빈집을 간다.
어, 아, 근데 이게 쓰리 게이트라서 이게 나오는 zealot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들어가면 막습니다 이거.
심시티도 지금 좋아서 probe 피해도 못 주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아 여기서 일단 게이트 깼고, 아 그 hatchery 깼고요.
아, 하하. 네. 취소를 못했네요.
네. 소모도 잘 됐어요. 야 이게 근데 들어가는 건 조금 힘들 것 같고, 어, 잘 뺍니다. 아 그래 안정적으로 캐논 하나 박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야 계속 열두 시 혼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계속,
내가 여포다.
아,
아저리그 내가 초평종에도 너 뭐냐?
정말 날카롭네요, 진짜.
저글링을 진짜 혼내고 있습니다. 혼내고.
열두 시는 지금 거의 빈사 상태고 이제
내가 여포다. 지금 저글링으로 지금 혼쭐을 내고 있는 모습.
남은 zealot으로 뭘 하긴 해야 되는데,
야 근데 그 사이 또 한시로 가거든요. 근데
아, 빨간 팀, 아, zealot이랑 같이 이제 가요.
어? 아 그쵸. 적으로 보고. 야 이게 물고 물립니다 지금.
같이 가죠. zealot 먼저 가야죠.
zealot 한 부대거든요 거의.
아, 이거는,
야 둘러싸려는 모습. 컨트롤 좋고요 양팀 다.
아, zealot 컨트롤 좋아요.
야 여기 또 오는데요. 저, 아 이제 이거 박빙입니다 지금. 야 박빙인데 어떻게 될지. 이인규 과장 컨트롤 좋고요. 와 근데 이게 다 각기 소모가 돼가지고 와 엄청 박빙입니다. 야, 물량이 터져 나옵니다 양팀 다.
네.
야 이 쓰리 hatchery까지 그 와중에 올렸고요.
아, 쓰리 hatchery 같고
여기 또 가스 이제 올리는 모습.
일단 네.
이게 확실히 이제 중반 넘어가면 이게 토스가 어느 정도 테크를 타거나 뭔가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인규 과장이 확실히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낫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순간순간적인 판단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네, 빨피 zealot 잘 뺐고요.
아, 관리 좋아요. zealot 관리 좋죠.
그쵸? 와!
어, 아, 이게 계속 흔드니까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
와! 여포! 야, 초성 거의 후드로 팹니다. 지금 조현우 대리 지금 다 털렸습니다.
이게 스노우볼이 어디서 굴렸냐면 이게 입구 게이트부터 이제 그 굴려졌거든요.
그렇죠. 이거 그냥 지나가면 되거든요.
이 단점이 여기서 이제 예, 드러나네요.
맞습니다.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어어 여기서 근데 또 어, 많이 먹혔어요. 안돼 안돼 안돼. 막을 수 있나요?
쓰리 hatchery에서 저글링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야, 드론 다섯, 다섯 마리로 가난하긴 합니다. 예, 또 열한 시 주기로 가는 지금 작전인가요? 아, 근데 이게 세 시랑 여섯 시에서 움직임이 좋습니다. 지금 벌써 열한 시를 가려다가 되돌아간 게 두 번이나 되거든요.
네.
거기서 이게 턴을 좀 뺏기고 있습니다. 계속.
이게 빨간 팀도 이제 어디로 가려고 하니까 바로바로 이제 help 나오는 모습.
그쵸. 그렇죠. 지금 움직임으로 열한 시를 못 가게 만들면서 이렇게 계속 소모를 하고 있는 모습.
네.
전술 너무 좋습니다. 야, 이게 저그는 나중에 한계가 있거든요. 이 토스가 해줘야 됩니다. 나중에는. zealot 지금 공업 돌아가고 이제 발업 가거든요.
네.
저글링 악몽이거든요. 이제 공업 zealot한테는. 야, 이준재 차장님이 확실히 잘하시네요. 조현우대로 잘하긴 했는데 이게 또 삼 팀이 전술이 좋았습니다. 야, 계속 이제 조금씩 밀리고 있죠, 전선이. 발업 찍은 것 같고요.
이제 발업되고 이제 공업되면 뭐 이건 이 대 일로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못 막아요, 못 막아. 야,
아, 드론까지 이제 뽑아주는 여유로움.
그쵸. 가스까지 키고요.
이제 lair 올라가죠.
야, lair까지 복귀하셔야 됩니다, 이준재 차장님. 어? sunken 러쉬? 보여주나요? 나가라.
일단은 그쵸, 그쵸.
나가라는 이건 시위죠. 어? 이거는 랠리 실수가 아닙니다. sunken 러쉬거든요. 어?
네. 아.
나가라.
<laughs>
나가라는 신호를 sunken으로 또 이 매너 플레이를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 이러면 여기까지 다 닿거든요. 성큰 완성만 되면. 와, 이런 또 전술적이면서도 퍼포먼스적인 플레이도 또 해줍니다. 아, 이거 깨지겠네요, 근데. 그 사이에 근데 zealot이 다 받아 먹었어요.
아,
지금. 미끼, 미끼가 잘 됐죠, sunken이. 어, 바로 됐어요. 공업 이제 곧 되거든요. 아마 공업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공업 됐어요.
아 됐습니다.
와, 이거는 밟힙니다.
이제 그냥 이거 그냥 들어가면 아, 어!
어?
<laughs> 아하.
와, 지금 분풀이 오늘 졌지만 조롱은 하겠다.
<laughs>
맛 좀 봐라. 지금 뭐 했냐. <laughs> 인규 과장이 댄스를 또 합니다.
아, 좋습니다.
와,
정말 저그 입장에서 이 공발질이 되게 지옥, 지옥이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끔찍해. 악몽, 악몽. 와, 안 죽어요, 안 죽어. 딱딱이들. 야, 이 또 help까지 와주는 모습. 야, 그 와중에 근데 셋이 또 많이 깨긴 했고요.
아, 좋아요.
잘합니다, 양팀. 지지!
지지.
야, 재밌는 경기 엄청 박빙이었어요. 와, 네. 마지막 경기 또 시작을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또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 팔 경기.